안녕하세요. 영등포 솔라룩스입니다. 차량은 아우디 A6 모델이고요. 자, 제가 지금 시동을 걸어놨는데도 모니터가 올라오지 않고 이 컨트롤 키패드에도 전혀 불이 켜지질 않아요. 전원 버튼을 오랫동안 누르고 있어도 아무런 반응이 네, 없습니다. 모니터도 올라오지도 않고요. 네, 눌렀다 뺐다 해도 정말로 작동을 하지 않죠. 자, 이게 바로 MMI 고장 증상인데, 뭐 혹시 그래도 모르니까 일단 엠엠아이를 탈거를 해서 엠엠아이만 별도로 구동을 해보고요. 그래도 작동하지 않으면 수리를 하게 됩니다. 수리 시간은 한 두 시간 정도 소요가 되고요. A6 C7 모델이랑 A7 같은 경우는 MMI 탈거가 굉장히 간단한 편이어서 뭐 직접 오시기 어려우면 택배로 보내주셔도 저희가 수리할 수가 있습니다. 수리 시간은 아, 말씀드렸죠. 두세 시간 정도. 네, 그러면 탈거해서 점검하고 수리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아우디 MMI 수리가 잘 끝났고요. 이렇게 수리가 끝나고 나면 이쪽으로 미등 다 켜지고 버튼도 작동이 됩니다. 자, 지금 차량 이제 세팅 들어가면 이렇게 정비 점검 부분도 다 확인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게 고장이 나면 이 정비 점검 들어가서 뭐 타이어 그 공기압 맞추거나 오일 레벨 체크하거나 이런 것들을 세팅을 할 수가 없거든요. 와이퍼 교체도 뭐 물론 방법이 있지만 네, 쉽지가 않고요. 그래서 이 엠엠아이가 고장나면 굉장히 불편합니다. 네, 심지어 뭐 아예 세팅을 할 수 없는 경우들도 생기고요. 그래서 지속적인 차량 운행이 좀 어렵죠. 뭐 라디오 들어가서
수시로 모니터링하고 필요한 의료 조치를.
네, 소리 잘 나오고요. 미디어도 네, 잘 나오고 있고, 내비게이션, 뭐 후방 카메라, 카메라 나와라. 네, 카메라까지. 자, 이렇게 모든 기능들 다 정상적으로 돌아왔고요. 잘 수리가 되었습니다. 뭐 대부분은 구십 퍼센트 이상은 다 수리가 가능하고요. 가끔 이제 수리가 정말 어려운 경우들이 있어요. 그런 경우에는 뭐 중고 MMI 교환하고 코딩까지 저희가 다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어떻게든 해결해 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상 증상 있으면 언제든지 문의 주시고 방문해 주세요. 아, 참, 설치하는 거는 뭐 당연히 아시겠지만, 네, 당연히 거꾸로입니다. 빼신 대로 그대로 넣고 커넥터 잘 끼워서 안에 밀어 넣고 팔 밀리미터만 조여주시면 돼요. 자, 영등포 솔라룩스에서 아우디 A6 MMI 수리 모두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